꾸밀 건데 오늘 하루만큼은 외국 여행 온 것처럼 재밌게 즐기다 가시란 뜻에서 나라를 세웠어요. 일종의 동화나라 상상나라가 되겠고요. 오른쪽에 보면 저기 건물은 호텔입니다. 섬에 있는 숙박시설을 통틀어서 정관루라 부르고 있는데 정관루 호텔 본관 앞에는 커피숍을 같이 하고 있고 저 건물을 리모델링 하였을 때 11분의 예술가분들께서 다르게 디자인하셨기 때문에 똑같은 방이 없어요. 이용요금 평일 기준으로 97,000원부터 167,000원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왼쪽에 보면 저기 다리가 헛다리길인데 말 그대로 헛다리 짚을 수 있으니 조심히 건너시라 해서 이름이 헛다리길입니다. 크게 위험하진 않고 천천히 걸어가 보시라 해서 만들어드린 길이에요. 왼쪽에 보면 여기가 섬의 제일 남쪽, 섬의 끝쪽입니다. 갈라졌었던 두 개의 북한강이 만나는 지점으로 강변의 운치는 가장 좋은 곳이 되겠는데 남쪽에서 불어오는 따뜻한 기운을 받아들여 번영하자는 뜻을 담고 있어요. 여기까지 걸어오신 분들이 10명 중에 2명밖에 안 되고요. 길을 아는 사람들이 걸어오지 대부분 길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가운데 길 따라 쭉 온다고 해서 이 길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손님 별로 없죠. 길을 알거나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 발견하거나 얼떨결에 걸어오거나 셋 중에 하나인데 이 길이 단풍나무 길 중에서 가장 예쁜 길입니다. 10월 마지막 주에 오면 알록달록하게 물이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왼쪽이 서쪽이어서 노을이 지면 노을빛 받아서 더 예뻐지는 길이고 앞에 보이는 길은 그냥 잣나무 길입니다. 굉장히 흔한 잣나무 길인데도 예뻐 보이는 이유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원래 모든 풍경은 사람이 없어야 예뻐요. 그래서 이 잣나무 길이고 오른쪽 자작나무 숲, 이렇게 커플분들 자전거 타고 지나가다가 이쪽으로 왔죠. 근데 자전거는 30분 간격 요금이에요. 세워놓을 시간이 없어요. 세워놨다가는 30분 그냥 지나갑니다. 그래서 길을 알고 찾아서 걸어오시는 게 가장 좋은 곳이라 보면 돼요. 왼쪽에 보면 여기 건물은 10인실에서 14인실짜리인데 현재 8명에서 10명으로 대여를 해드리고 있고 8월달부터 10월 4일까지는 지금 공사로 예정되어 있어가지고 예약을 붙잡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예약하시면 10월달 거 예약이 가능한데 10월달은 워낙에 손님 많은 날이라서 지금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손님들이 3개월 전부터 예약을 하시거든요. 우측에 저기 떨어지는 폭포가 남이백년 하늘폭포입니다. 옛날에 사용하던 물탱크를 재활용해서 만들어낸 폭포예요.
우측에 보면 저기 길이 송파 은행나무길이고요. 은행잎은 10월 중순에 오셔야 아주 아름답게 물이 드는데 저기 보면 저기 공작새 하나 걸어가고 있죠. 자세히 보시면 공작새 한 마리 걸어가고 있죠. 네, 공작새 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송파구 은행나무길이라고 보면 돼요. 송파구에서 은행잎을 가져다가 뿌려놓는 곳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가을에 예쁘게 물이 들어서 떨어지는 은행잎 밟고 하시라고 따로 치워드리지 않는데 오히려 송파구에서 은행잎을 가져다가 더 뿌려놓습니다. 호자들입니다. 손님들이 밟고 지나가면 금방 가루가 돼요. 그래서 다시 갖다 뿌려놓으면 다시 노랗게 은행잎이 깔려있는 예쁜 길이 탄생하는 거고요. 송파구 입장에서는 매년 4천만 원 정도의 은행잎 처리 비용이 절감을 든다고 합니다. 어차피 버리는 거니까 여기다 갖다 버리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15년 가까이 상부상조하고 있는 건데 다른 구청에서 굉장히 부러워하는 사업이라고 해요. 왼쪽에는 4인실, 5인실, 6인실짜리 펜션입니다. 서울에서는 4인실 1인실만 취소가 가능하고요. 4인실짜리가 평일 16만 원에 주말 20만 원으로 이용이 가능해요.